이거를 이렇게 적어볼게요. 이렇게 적어도 되죠. 아니면 뭐 2n파이보다 크고 2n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보다 작다라고 적어. 똑같은 말이지, 사실. 똑같은 말이야. 예. 그러면 2분의 세타는 뭐가 되냐면 정수 파이 더하기 2분의 알파거든. 맞아? 정수 파이 위치 어디니? X축의 양의 방향이거나 X축의 음의 방향이잖아. 그럼 X축의 양의 방향에서 2분의 알파만큼, 2분의 알파는 0에서 4분의 파이까지니까 그만큼 추가로 돌아봐야 1, 4분면 위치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얘가 3, 4분면 각이다 해서 뭘 할 수 있냐면 n이 홀수다라는 걸 할 수 있어요. N이 홀수여야 x축의 음의 방향 스타트를 끊으니까 0에서 4분의 파이 사이에 어떤 각도만큼 이동하면 3, 4분면에 위치하게 되죠. 이해하시죠? 예. 그러면 4분의 세타는 2분의 n파이 더하기 4분의 알파잖아요? n 홀수인 것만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 y축의 양의 방향일 수도 있고 y축의 음의 방향일 수도 있어요. 2분의 n파이라는 건. 그럼 y축의 양의 방향에서 4분의 알파는 어떤 작은 양의 각이죠? 2, 4분면 넘어갑니다. Y축의 음의 방향에서 4분의 알파만큼 돌면 4, 4분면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얘는 제2 또는 제4, 4분면 각이다 라는 걸 알게 되죠. 이해하시죠? 4번 볼게요. 중심각이 세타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2인 부채꼴. 이게 이것 때문에 질문하는 건가? 두 번째로 만나는 순간에 처음 자리로 되돌아왔다라고 써있는데 그림이 그렇지가 않아요. <laughs> 이거 많이 쳐줘봐야 얘가 이제 맞닿으면 한 이 정도에서 맞닿을까? 뭔 말인지 알죠? 절반을 못 갔단 말이야 지금. 절반을 가야 될 거 아니야. 예, 절반을 못 갔는데 지금 두 번째 원위치로 온다고 하니까 좀 이상해서 질문하는 건가 싶어서 물어보는 거고, 물론 별로 그런 생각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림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부채꼴의 둘레를 구해보죠. 부채꼴의 둘레는 얼마예요?
반원 말고요. 밑에 있는 거. 4 더하기 2세타예요? 맞아요? 그러면 4 더하기 2세타의 2배를 해야죠. 이게 뭐냐면 반원의 둘레하고 같겠네요. 네. 그럼 6 더하기 3파인가요? 맞잖아요. 네. 이거 세타 정리하시면 4분의 3파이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니까 뭐 아무것도 아니죠. 네. 24ab는 9인 것 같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아니, 미끄러지지 않으니까 얘 둘레의 2배가 반원의 둘레다. 아주 단순한 아이디어예요. 3번이면 3배 하시면 되는 거고. 그죠? 네. 5번 보죠. 색칠한 도형의 둘레 길이가 20일 때 색칠한 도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제가 여기 이 부분을 세타라고 잡았거든요. 그래도 되죠? 뭐 별 상관없으니까. 그러면 둘레의 길이는 2 곱하기 R1 마이너스 R2. 지금 뭐냐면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 두 개를 카운팅한 거예요. 나머지는 원의 일부죠. 원의 일부는 R1 더하기 R2 세타일 거예요. 이게 20이다. 괜찮은 것 같습니까? 그죠? 네. S세타의 식을 써보면 S세타는 2분의 1 R1 제곱 마이너스 R2 제곱 곱하기 세타거든. 이게 합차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써보고 싶지 않냐? 나만 이렇게 써보고 싶냐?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써보고 나면 여기가 합이 20으로 일정하다 해서 산수유기하 써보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이렇게니까. 이해하시겠죠? 네, 그럼 10, 100, 25인 것 같습니다. 그죠? 이해하시겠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6번 반지름의 길이가 30인 구위의 한 점 N에 길이가 5파인 실의 한쪽 끝을 고정하고 실을 평평하게 유지하면서 구의 표면을 따라 한 바퀴 돌렸을 때 실 끝의 자취의 길이. 이 실은 뭘 그리겠냐? 이걸 지구본이라고 하면 위선을 그리게 될 것 같은데요. 위선? 그쵸? 북위 몇 도 할 때 그 위선이요? 예. 아니 이렇게 위선을 그리게 될 것 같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이 위선의 둘레, 그러니까 이 위선의 자체는 사실 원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원의 둘레를 지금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그죠? 원의 둘레를 물어보는 거니까 원의 반지름이 필요하죠.
원의 반지름을 알려면 이 구의 중심하고 북극을 이렇게 이어주고 이렇게 원이 있을 거니까 여기 이제 이 원의 중심을 통과하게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죠? 예. 그리고 여기랑 이렇게 이어줍시다. 그럼 여긴 이렇게 수직이 되겠죠. 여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죠? 예. 반지름의 길이가 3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30이에요. 그죠? 예. 그리고 실의 길이가 5파이라고 했으니까 이 말은 여기가 6분의 파이라는 말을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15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L은 15 곱하기 2, 30이 되겠네. 어차피 파이로 나눌 거니까 지름만 있으면 되잖아요. 됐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7번. 반지름의 길이 각각 1하고 루트 3인 두 원이 두 점에서 만나고, 이게 지금 원이 서로 직교하는 상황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원이 서로 직교하는 상황이니까 그 상황을 그림으로 그려보면 지금 얘는 뭐냐면 원의 중심을 통과하는 직선이라고 제가 그어놓은 거예요. 그럼 이쪽에도 원의 중심이 있을 거고 이쪽에도 원의 중심이 있겠죠. 예. 두 원이 직교하는 상황은 이렇게 교점에서의 접선이 서로 직교하고요. 그럼 반드시 서로의 중심을 통과해야 됩니다. 아닐 리 없어요. 아닐 수가 없다고. 왜냐하면 원의 중심에서 접선을 이어야만 접선하고 수직이 되니까 중심이 아닌 위치에서 이으면 수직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여기가 1하고 루트 3이다. 이 말을 한 거예요. 뭐 푸는 방법은 취향껏 하시면 되겠습니다만 위에만 가지고 문제를 풀게요. 2분의 1 s라고 하죠. 그럼 저 위에 것만 구하겠다고? 여기만 구하겠다고. 두 배 하면 되니까 선대칭이라서. 맞아요? 이거는 부채꼴 두 개를 더하고요. 삼각형을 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부채꼴 하나를 더하고 그 다음에 이 부채꼴 또 하나를 더하게 되면 맞습니까? 저기 색깔이 겹치는 부분은 두 번 생기는 거죠. 그죠? 나머지 영역은 한 번 생기는데 여기 삼각형을 빼주면 이 하얀색 부분 빠져나가고 겹치는 것도 한 번 빠져나가니까 내가 원하는 면적이 얻어지는 겁니다. 이해하시죠? 예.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3분의 파이. 반지름 저건 생각했어요. 예, 얘는 3 곱하기 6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하시면 답 나오겠네. 요거 S에 관해서 2배 하시면 돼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8번 직각삼각형 ABC의 내접원의 중심을 O, OBC를 세타라고 하자. AC의 길이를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라. 이건 제가 풀어놓은 게 좀 영 마음에 들진 않는데 혹시 더 좋은 풀이가 있으면 말씀하시고요. 예. AC를 그냥 세타로 표현하면 되는 거죠. 그죠? 예. 여기 이걸 연장할게요. 여기 ACB까지 연장한 겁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접점을 이을게요. 그럼 여기도 세타고 여기도 세타입니다. 쓸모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왜냐면 내심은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기 때문에. 그죠? 예. 여기는 1 더하기 탄젠트 세타라고 보면 되겠네요. 1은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고, 그 다음에 저거의 밑변이 1이니까 탄젠트 세타가 좀 조그만 높이거든요. 예. 1 더하기 탄젠트 세타고, 여기는 탄젠트 세타분의 1이거든요. 일부러 이제 코탄젠트 쓰지 않겠습니다. 알겠죠? 예. 그러면 접선의 길이 똑같다 해서 여기도 탄젠트 세타분의 1인 거네. 그죠? 그리고 이 접선의 길이를 제가 변수인 x로 잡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뭐라고 봐야 되냐면 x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라고 봐야 합니다. 왜냐면 여기까지 연결해야 x가 되는 거니까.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각의 이등분선의 정의를 쓰려고 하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게 1 플러스 탄젠트 세타잖아요. 그죠? 얘를 이거로 한번 나누고 이걸 한번 곱하면 얘가 돼야 된다라는 게 각의 이등분선의 정리죠. 왜냐면 여기 대 여기는 여기 대 여기니까 똑같은 말이잖아. 그지? 그래서 얘를 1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1로 한번 나누고 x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1을 곱하면 그게 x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될 거예요.
이해하시죠, 여러분들? 네. 얘를 구하시면 x가 뭐 나오냐면 별로 안 어려워요. 분분수만 정리하면 돼요. 1 탄젠 세타분의 1 플러스 탄젠 세타 나오거든요. 요거 답으로 적으시면 안 됩니다. x에다가 1 더해야 되죠. 그죠? 예, 실제 AC는 x 더하기 1이잖아요. 그래서 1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2가 되겠네요. 꼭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 아닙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 내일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